첫 곡 바로 완주하겠습니다. 완주기 준비됐죠?
즐거운 저녁길 금요일은 기타 트롯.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파수 97.1 혹은 99.5에 맞춰놓으시고 한 주 시작 아니죠, 한 주 마지막 금요일을 저녁길과 함께 하시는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경진입니다. 한 주 시작이라고 할 뻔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기타 트롯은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꾸며집니다. 야, 역시 또 오늘 또 이 멋진 기타 소리로 여러분 한 시간 내내 함께 할 겁니다. 자, 그리고 트롯을 담당하시는 오늘의 가수, 목소리가 고급집니다. 아, 우리 진짜 보낼 수가 없습니다. 보낼 수 없는 사랑의 가수 현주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너무 뵙고 싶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일진님들 지난번에 다녀가고요.
네. 예. 다녀가고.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너무 반응이 좋아?
네, 저만 좋은 줄 알았더니요.
예.
주변 분들이 저 인사받기 너무 바빴답니다. 우리 김성기 선생님 기타 연주장 정말 그런 명품 연주에 너무 녹아났고요.
예.
우리 김경진 그 MC님의 아까 고급지다 그랬잖아요.
네.
이 멘트가 더 입담이 더 고급스럽고 고품격이었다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좋습니다. 아, 원래 이쯤에서 제가 멘트를 자르는데 제 칭찬이라서 끝까지 받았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현주 씨의 노래 들으시고 무슨 노래를 신청할까 고민하시고 샵 2252로 현주 씨가 불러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사연과 함께 짧은 사연이 괜찮습니다.
<laughs> 사실이었어요. 아, 네.
자, 그러면 첫 곡부터 한번 가봅니다. 아, 분위기 있게 갑니다. 현주 씨 립스틱 짙게 바르고.
내일이면 잊으리 잊으리 립스틱 짙게 바르고 사랑이란 길지가 않더라 영원하지도 않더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보다 짧은 사랑아, 속절없는 사랑아, 마지막 선물 잊어주리라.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청년 당신을 잊어주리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나팔꽃보다 짧은 사랑아, 속절없는 사랑아, 마지막 선물 잊어주리라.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청년 당신을 잊어주리라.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청년 당신을 잊어주리라.
CM. 나라씨 모니터 좀 바꿔주세요.